야, 두 명 뜨냐?
뭐야, 계속.
어디서 맞는 소리가 나.
그니까? 오케이, 오케이, 가자! 가자, 뛰어! 가자.
가자.
어,
어, 이번에 안 튕겼다.
어, 어,
가자. 어느 이거?
어? 좀비. 야, 니 뒤에. 야, 얘들아!
궁금한 거 있는데,
어.
이거 근접무기 어찌 돼?
그 뭐냐, 탭 눌러가지고 장착해.
어떻게 해?
새끼 패.
오!
어, 뭐야, 이거 뭐야!
전기통 살인마다!
현호야, 너가 유일한 희망이야!
뭔 개소리야?
우리 죽었니, 다?
다 죽었나?
아! 아!
아!
Game over. <laughs> 영빈아, 여기 따뜻하다, 야. 안 그냐?
<laughs> 나란히 누워있네, 우리 둘.
어, 그니까. 어, 총 좀 써야겠다. 야, 그 뭐냐, 일단 채수, 어, 야, 여기 총 있다!
어디?
이거 봐봐, 얘들아.
어디?
<laughs> 얘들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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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형 옆에!
안 아깝냐?
뭐야 이거? 뭐야 이 새끼?
아, 얘들아, 이거 참고로, 야, 저기 또, 저기 또!
저 이제 저기 또 저기.
야, 일로, 일로! 오케이, 잡았어.
죽었다. 야, 이거 전기통 못 뺏음?
못 뺐어, 아쉽게도.
아이 씨발, 게임 뭐 있다고 가다 했어.
2010년 게임에 뭘 바래. 오케이, 잡았다.
아!
어!
없어.
우와!
와, 가위살인마.
우와!
야, 가위살인마다! 어, 뭐야!
어! 와, 씨, 아파라.
이 새끼 빼! 이 새끼 빼! <laughs> 중국어가 쉽게더라? 야, 이 새끼 빼, 이거, 이씨. 오,
내가 다
야, 나
야.
죽었어 이거.
새끼구나.
아 씨발, 이 집 들어왔다가 뒤질 뻔했네.
야, 오. 야, 얘들아, 탄창 있다. 먹을 사람 먹어라.
아! 우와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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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 힐 좀 하자. 앙!
야, 나도 씨발.
잠깐!
다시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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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야, 근접무기 on! 아! 오케이, 잡았어.
인정무기 온.
야, 저 새끼 잡아.
돌진. 아!
어, 아파라, 씨. 야, 나 피 없어!
야, 이 새끼 잡혀간 놈이다. 야, 얘들아, 여기 권총!
야, 거대한 놈 있어!
거대한 놈 어디? 거대한 놈이다!
앞에!
저 새끼 쏴!
어, what the fuck?
거대한 놈 쏴! 거대한 놈 쏴! 야, 죽긴 하냐, 저거? 거대한 놈 뭐야, 저거?
어, 야, 거대한 놈 잡았어.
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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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오호호.
야.
아, 여기 하수구 있다.
기다려. 오케이, 가자. 오, 야, 이 새끼, 이 새끼 때려, 이 새끼.
와, 이렇게 뒤에!
페니와이즈. 아, 페니와이즈란다. 오, 레더페이스. 오케이, 야, 하수구 가자.
그래, 주상이 먹었다.
아, 오케이.
야, 나 이거 주상.
가자, 가자. 오케이.
왜 안 돼? 됐다. 뭐야.
오케이.
뭐야, 나, 뭐야, 내려간다. 됐다.
오케이. 야, 컨트롤, 컨트롤.
내가 꼈.
어, 오케이.
왜?
오케이. 아, 야, 이거.
본봉 장전!
가자! 오, 이 새끼 뭐야! 야, 니 뒤에! 이거 뭐야?
이거 뭐야?
야, 야, 내가 가서 먼저 때려볼게. 이 새끼야! 야, 호구 새끼인데? 안 움직여!
얘 묶여있잖아.
이 새끼가! 덤벼, 이 새끼야! 이 새끼, 이 새끼 덤벼!
이 새끼야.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. 야, 풀렸어, 씨.
오, 야, 야, 오, 오, 야, 또 왔다, 또 왔다!
와! 어!
야, 뒤로 가봐, 뒤로 가, 뒤로 가!
어!
어, 이 새끼, 좀, 한 대, 오, 오케이. 야, 또 있다, 또 있다.
피 없어.
어, 야, 나도 피었어. 야, 야, 이 새끼가, 중국아, 중국아, 시키더라.
저거가 시켜야 되나? 저거가 시켜야 되나? 저거가 시켜야 되나?
이 새끼 때려, 때려, 때려. 오, 왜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오른쪽. 들어.
빨리 나 던져.
야, 어떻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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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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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MG, SMG. SMG.
야, 네, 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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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체력 많은 애가 먹어.
어!
체력 많은 애가 먹어.
나 안 먹어줘!
체력 많은 애가 먹어.
나 안 움직여져!
어, 내가 니 뒤에 있어서 그래.
아, 그래?
안 먹어진.
어.
나 보면 안 움직여져, 아예.
이
Donate only weapon?
먹어, 그냥 일단.
안 먹어줘.
아. 대충 후원자 전용 무기라는데? 가자, 영민아.
몰라?
나도 움직여져!
야, 영빈이 왜 안 움직여지냐?
나도 움직여져!
야, 어, 야, 영빈이 튕겼다.
그냥 그거 사이에 낀 거 아니냐? 엥? 뭐,
다시 돌아왔다.
일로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와라, 영빈아.
이게 올라가는 거냐?
아, 나 탄을 구해왔어, 내가.
어, 오케이. 야, 올라와, 현우야.
아니, 씨발, 미친, 저거 파쿠르야, 뭐야, 이.
야, 영빈이 내가 길 알려주고 올게. 오케이, 오케이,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아, 씨발. 뭐가 있.
야, 저 새끼, 저 새끼. 잡아. 오케이. <laughs>
저거 시켜놔.
중국아, 시키더라. 어.
어, 씨발, 미친, 야, 저거 쇠사슬 묶여있던 거 풀었어.
올라가다.
와, 미친.
와, 빼.
야,
저거 시켜놔.
오, 중국아, 시키더라. 중국아, 시키더라.
저거 시켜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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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뭐야, 여기야? 들어가죠?
어, 야, 컨트롤, 컨트롤. 아씨.
여기서만 하면 레알 다 먹겠는데?
그러니까, 야, 이거, 야, 쓸데없이 역동적이야, 모션이.
시켜놔. 아, 아니야, 여기 반대, 올라가야 돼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.
안
됐다.
오케이. 야, 현우, 그, 점프하면서 컨트롤 눌러봐.
나만 하면 되냐?
누가 받쳐줘야, 누가 받쳐줘. 오케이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. 앞에 딱 붙어봐, 현우야. 아, 여기 딱 붙어봐.
어, 됐다.
오케이. 오케이.
됐다.
아, 하나밖에 없네.
야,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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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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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야, 이 새끼 뭐야? 야, 처녀 귀신이다, 처녀 귀신!
나 지금
오, 오.
됐다.
조용히 할 수 없는 게 지금 이 문제가 조용히 할 수가 없어, 이게.
아.
나 좀,
야, 나 좋은 거 얻었어.
앙! 뭔데?
뭐,
봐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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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뭐, 뭐. 샷건!
오! 훌륭한 대화선을 얻었구나, 현우야. 야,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거 두드려 패서 없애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다 때려봐. 아닌가, 이게?
야, 노래 만들고 있어, 우리?
몰라. 있네, 있네, 여기.
야, 여기 계단이다.
오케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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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우야, 현우야, 현우야!
아, 뭐야, 씨발. 아! 아!
오, 야, 현우야!
와!
오, 뭐야, 이 새끼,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!
야발! 야발!
야, 이거 뭐야, 이거, 미친, 미친, 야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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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!
야발! 야발! 나 죽었어!
오케이! 현우야!
나 죽었어.
살릴게!
야발, 씨발, 야, 이건 아니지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, 살았다!
<laughs>
아, 씨발, 주사기 없어.
야, 현우야, 샷건 있니?
어.
없지.
야, 방금.
야, 여기 뛰어가지고 올라가는 것 같거든? 자, 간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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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, 씨.
오케이.
하나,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.
아!
내가 먼저 간다. 어! 어이, 다시!
가자! 가자! 아, 형, 아, 아, 아.
아이, 막혔네. 니가 막고 있었구나, 야.
오케이, 오케이, 다시, 다시, 다시. 야, shift 컨트롤 하기 힘들어. 야, 먼저 가라, 현우야.
나, 아, 씨발, 요거 왜 앞에서 갑자기 멈추는 거지, 얘?
그 벽에 걸렸을 때, 오케이, 됐다, 됐다! 야, 그 뭐냐, 벽에 걸렸을 때 컨트롤 누르면 돼.
뭐 중간에 딱 멈췄을 때?
어, 딱 그 걸렸을 때 컨트롤 눌러가지고 오면 돼. 오케이.
영민이 얘 또 떨어졌냐?
오케이. 현우 들어갔고. 야, 현우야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!
얘 바로 앞에 뭐가 있는데?
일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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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뭐 왔다. 야, 여기 바로 앞에 뭐 있다.
뭔데? 뭐가 있는? 뭐네, 이게? 아, 총알 아까워.
뭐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가자, 모두. 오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!
어, 씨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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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새우야?